<laughs> 가보자고 형! 언제 패스해줄까? 어떤 패스를 원해? 뭐든지 말만 해! 응? 그렇구나, 알겠어. 좋아 좋아. 지금 이 타이밍으로 발밑에 떨구는 패스를 하라고 이렇게 형이 말하네. 치길이, 네 선수 생명은 이미 끝났거든. 이렇게 우리 형이 말하네. 장난이지롱.
그래, 나만 믿어. 우리를 갈라놓은 녀석들 꼭 박살낸다 라고 내가 말하네. 잘들 들어라. 라이치 친구. 일단 난 네 끈질긴 플레이 스타일이 좋다. 그건 평범한 사람은 못하는 거다. 그 난폭함 속에서 빛나는 통찰력과 강한 집념은 너희를 여기까지 오게 해준 숨은 주역이라 해도 무방하다. 아가마루 겐! 너의 기상천외하고 독창적인 플레이는 only one이다. 언뜻 보기엔 즉흥적인 플레이 같지만 실제로 그건 유연하고 탄력적인 신체 능력에 받쳐져야 가능한 행동이지. 그게 내 마음을 꽉 붙들었다. 아무리 생각해도 난 너희랑 잘 맞을 것 같군. 고로 우린 한 팀이 돼야 한다.